오, 역시 셀카봉이 있어야 돼. 너무 예쁘다. 뒤에 구름, 오늘 하늘이 좀 맑은데요? 오늘 하늘이 좀 맑아. 햇빛 쪽으로 가볼까? 아, 기분 좋다. 아까만 해도 엄청 흐렸거든, 날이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. 그냥 집에서 맛있는 거 해먹고, 크리스마스 당일에 영국이 죄다 닫아요. 그래서 이브날 미리 장을 싹 봐놔야 돼. 그래서 오늘은 어디를 왔느냐? 봐라. H마트.
목에 걸고 있을 것 같은데.
H마트 오니까 셀카봉을 마음대로 쓸 수 있다.
그치?
<laughs> 좀 안심이 된다. 있을 건 다 있는. 오튜브야, 오감자가? 근데 사실 좀 재미가 없다.
있는 거야?
아이스크림이 이게 다인가? 아이스크림도 옛날보다 많이 들어와. 진짜 웬만한 건 다 있어요. 웬만한 건 다 있는데 이제 과자랑 라면류 이런 게 맛이 조금씩 달라. 사탕도 다 있거든? 오늘의 메뉴는 꼬리곰탕과 떡볶이, 그리고 내일을 위한 바지락 술찜.
바라도 비싼가? 여기 일본 거도 필요 없대.
절대 안 먹쥬? 아, 하늘이 너무 예뻐.
저런 느낌?
응?
응, 기다리는 개 좀 봐.
<laughs> 아, 너무 애타게 기다리잖아. <laughs> 귀여워. 어. 바로 바질이랑, 아, 딜도 하나 할까? 어, 로즈마리.
야채 때깔들이 달라, 여기는. 진짜.
슈트는 비슷한 거 아니야?
훨씬 비싸네.
나?
페페론치노가 파슬리인데? 여기 없네. 이 올리브유 다 사갔네. 올리브오일이 아주 좋아. 케첩도 하나 사야 되는데? 케첩.
얘가 맛있는 건가? 그걸 살까?
그게 맛있었어.
3.5원.
굳이, 굳이라니. <laughs> 귀여운데 왜? 생각보다 많지는 않네. 이게 은근히 진짜 맛있고 이게 맞네. 이거 꿀맛이 있는데. 나의 최애. 이게 땅콩이 묻혀 있어서 꿀이랑 진짜 맛있어.
점심에 라볶이를 해 먹어. 왜?
아, 진짜? 단 거를 얘네들이 이제 조절을 하는구나. 일단 이게 진짜 맛있어. 허니치리. 얘네 다 건강식으로 바꿨어. 이거 봐. 무슨 말 사료 같은 걸로. 얘네 이제 정신 차렸네? 이거 진짜 맛없어 보이는데? 얘네 이제 건강식으로 바뀌었네. 2+1 이런 초콜릿 행사하는 것도 다 없어졌대요. 이런 건 진짜 맛있는데. 이런 건 맛있어. 근데 다 건강식이야, 진짜. 엄마가 좋아하는 식으로만 바뀌었는데?
Oh, very nice stand.
<laughs> Thank you.
<laughs> I need the like the red wine, your country.
Yeah, <laughs> in Korea.
Yeah, I
이런 거 좀 귀여운데? 크리스마스라고 뭐 이런 거 해놨는 과자랑 퐁퐁퐁퐁 치즈가 맛있네.
그래, 그런 거 사라.
근데 나 아이스크림만 사가지고 가자.
아, 너무 예뻐. 어? 지지부진한데? 작년에 비해. <laughs> 아니, 작년에 진짜 화려했잖아. 엄청났는데? 요즘 좀 힘든가?
Thank you so much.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! 크리스마스 마을에 왔는데요. 여기는 로어 모든 레인이라고. 크리스마스 시즌만 되면 여기 사람들이 집집마다 이렇게 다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놔요. 함께 걸어볼까요? <laughs> 작년에는 훨씬 더 화려하고 많이 장식을 해놨었는데 오늘은 요즘 사람들이 살기가 힘든지 좀 미비하네요. 그래도 찔끔찔끔씩 있으니까 좀 걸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제일 화려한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. 대박이다. <laughs> 제발 좀 사람들 다 꺼졌으면 좋겠다. 아, 저기 건너가서 찍으면 되겠구나. 저기 건너가서 찍으면 되지.
우와, 너무 따뜻해.
음.
Yeah, because.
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